안녕하세요. 여행을 찾다입니다. 제가 이런 상상을 좀 해봤어요. 한국 돈이 비싸게 대접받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환율이 1달러에 한 500원쯤 된다면 과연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생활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하는 그런 생각이요. 언제나 해외 여행 가는 사람들한테 가장 예민한 부분은 환율이죠. 싼 호텔, 저렴한 투어 아무리 찾아도 환율이 비싸면 말짱 꽝인 거잖아요. 오늘은 고환율에서 비용을 아끼기 위한 여행 요령 같은 거를 만들려고 처음에 이 영상을 시작을 했는데 한국 경제기사 하나 때문에 방향을 틀었습니다. 환율! 이게 같은 물건 파는데 며칠 뒤에 살려고 봤더니 물건값이 확 올라 있는 거, 그런 거죠? 물건 파는 사람이 그 가격 아니면 안 판다고 배짱 부리고 나는 그 물건을 갖고 싶고 짜증이죠. 그러면 그 물건을 싸게 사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연히 물건값을 떨어뜨려야겠죠? 그리고 환율이 떨어지면, 한국 돈의 가치가 올라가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좀 많이 있겠지만 외국 애들이 한국 돈 벌려고 마구마구 한국으로 몰려든다. 한국 사람들이 미국 가서도 마음 편하게 돈을 펑펑 쓴다. 좋네. 호텔 숙박비가 한국 모텔보다 싸네? 이런 말을 하게 된다. 벤츠가 현대차보다 싸다. 오, 꽤 괜찮죠? 이런 거. 물론 수출로 먹고 사는 기업들은 다 망하라는 얘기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긴 하겠죠. 근데 환율은 국가 차원의 기준이라서 일반 서민들이 어찌 해볼 수 없는 부분인 거는 맞지만, 그렇게 결과를 가져오게 한 행위 구성 요소 중에는 일반 서민들이 빠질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뭔 말이냐면 결국 환율을 오르게 한 주체가 국민, 기업인, 그리고 국민이 뽑은 정치인들이라는 말입니다. 대외무역 의존도가 높다? 뭐 어쩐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수출입으로 돈을 버는 비중이 크다라는 말인데, 환율이 오르면 내 거는 싸게 팔고 남의 거 살 때는 비싸게 줘야 된다라는 거니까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인 거겠어요. 한국의 수출 의존도가 높은 중국하고 미국이 무역 분쟁으로 아주 치고받고 하다 보니까 한국까지 여파가 미치고, 자국 우선주의가 강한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에 당선되고, 윤석열의 계엄령 선포 때문에 국가 신임도가 하락하고, 이때도 무지하게 환율 한번 뛰었잖아요. 그리고 잠재적인 요소인 분단국가라는 전쟁 위기, 이런 것들이 한국 돈을 헐값으로 만들어버리는, 반대로 환율이 치솟는 요인들인 거잖아요. 어제 제가 이런 기사를 봤습니다. 이게 뭐냐면 딥시크 같은 AI 만들 인재들이 모두 의대 가더니 3류로 전락한 한국. 국가별 AI에 관련 경쟁력이 미국이 36개로 1등, 중국이 딥시크 같은 걸로 해가지고 10개로 2등, 한국은 제로. AI 경쟁력이 추락한 이유는 미국이나 중국 같은 이런 나라들이 AI를 전략무기로 삼고 있기 때문이다. 1군인 상위 10%인 캐나다, 중국, 싱가포르, 영국, 미국 등 5개 나라인데 한국은 3류다. AI 인재가 한국은 너무 부족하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짜증이 확 났어요. 이게 왜 짜증났냐면 제가 새롭게 다른 비즈니스를 하나 준비하고 있는데 이거하고 관련해서 AI 도입해가지고 업무 향상시키고 마케팅에도 좀 활용을 하려고 개발 의뢰를 했거든요. 근데 몇 개 업체가 몇 천만 원 이상의 꽤 많은 금액으로 견적을 내놨는데 저는 비싸더라도 장기적으로 봐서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개발 의뢰를 했죠. 근데 결국 돌아온 대답은 현재 수준으로는 개발이 불가. 좀 어려운 요구를 하긴 했지만 그보다는 이게 돈도 돈이지만 제가 여기에다가 시간 투자를 한 걸 생각하면 짜증이 안 날 수가 없었어요. 아니, 한국이 순위권 밖이라니. 한강의 기적, 6.25 이후에 최빈국에서 G20을 넘어서 G7까지 넘보는 위상, 삼성, LG, 현대, 기아 등 엄청난 하드웨어 수출국, 이런 평가에 취해서 미래를 준비하는 길을 잃은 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들어서요. 지금 전 세계 화두 중에 하나는 AI잖아요. 결국 돈을 버는 방법이라는 것이고 그 경쟁에서 한국은 순위권 밖이라는 건데 저는 한국경제 기사에 100% 동의를 합니다. 공부 좀 한다는 수험생들이 죄다 의대로 가버리니까 뭘 해볼 수가 있나요? 미국 시카고대에서 조사를 했다고 하는데 이런 걸 왜 미국에서 조사를 했는지 모르겠지만 2022년 기준으로 한국에서 대학원을 나온 AI 전공자들이 40%가 외국으로 나갔대요. 40%가 몇 명인지는 안 나왔어요. 올해 전국의 의대생 정원이 1.5배로 뛰면서 지원자들은 전년 대비 30%가량 증가했다고 하고요. 어쨌든 이걸 다시 살리려면 정부하고 기업이 나서서 AI나 IT 이런 거 전공하면 돈 잘 번다라는 인식을 좀 만들어줘야 한다는 명제는 빼박 정답인 것 같고, 저는 다른 얘기를 하나 끼워 넣어 볼게요. 얘기 요지는 의사 까기 이런 게 아니고요. 달러를 잘 벌어들이는 것이 환율이 낮아지고 결국 한국이 더 잘 사는 나라가 된다라는 뜻인 거니까 오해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의대 증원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말이 많죠. 대학교와 대학병원, 의료업계를 대표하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증원 반대 의견 굉장하잖아요. 근데 일반 병원들은 왜 아무 말 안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의대 증원을 반대하는 의사들이 했던 주장 중에 한국이 의료 천국이다, 세계에서 가장 의료 환경이 좋은 나라 중에 하나다, 그 결과에는 의사들의 피와 땀과 희생이 갈려 들어간 거다, 뭐라는 그런 말들이요. 자, 지금부터 제 관점에서 말하는 거니까 제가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저도 배우겠습니다. 저는 미국 LA에서 여행사 운영하고 있어서 손님들 중에 의료계에 계신 분들 많이 만납니다. 세미나, 관광 이런 것들로 오신 분들 만나는 건데, 요즘 외국에서 한국으로 치료받으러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럴 만큼 잘하는 게 맞으니까 가는 걸 거예요. 미국 같은 경우 의료비가 엄청나게 비싸니까 한국으로 가서 치료하는 것도 맞고요. 실제 사례를 얘기를 하자면 제 딸이 치과 신경치료를 해야 되는데 미국에서 치료비가 돈으로 한 600만 원? 700만 원 가까이 나왔어요. 그래서 결국 한국 가서 치료하는 방법을 선택을 했죠. 비행기값, 치료비 쓰고도 돈이 남았습니다.
두 번째 사례, 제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아니 한 사람이 아닌데 뭐 근데 이건 누군지는 말 못해요. 주변 지인들을 모아서 한국에 가서 성형수술을 하고 한국 여행도 하고 왔어요. 자, 이 또한 미국은 성형수술비가 굉장히 비싸서 외국의 다른 나라들과 가격 비교를 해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한국이 장단점은 있지만 많이 선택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사례, 한국의 병원 몇 곳에서 한국으로 환자를 보내면 커미션 제공. 이건 외국인들이 한국에 가서 치료하고 싶어하는 이유하고 꺼려하는 이유가 있는데 궁금한 분이 있으시면 따로 연락 주세요. 좀 너무 길어서요. 이것저것 다 따져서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부분들은 그 분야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알아서 하실 일이고, 저는 한국이 아예 의료관광의 최고의 나라로 만들어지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정부는 의대 증원 발표하고 나서 욕먹거나 그러지 말고 정부가 운영하는 의료관광 지정병원 활성화시키고, 뭐 실력 있는 의사들이 정부에서 운영하는 그런 병원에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지만 의사가 더 필요해진다면 의대 증원 반대하는 것도 좀 희석이 되는 거 아닐까요? 관광공사는 마케팅하고 음성적으로 세금 안 내는 돈들을 수면 위로 좀 끌어올리고, 그렇게 확보한 돈으로 의료하고 관련된 교육시설을 좀 지원하고, 그럼으로써 대한민국은 달러를 많이 버니까 환율 안정에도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물론 원화 가치가 상승을 하면 싸고 좋은 의료 서비스 때문에 한국에 의료관광 오는 사람들이 좀 적어질 수도 있지만 그건 뭐 정부하고 병원이 알아서 할 일이고, AI가 어쩌고 하다가 의료가 어쩌고 하니까 얘기가 좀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오늘의 주제는 한국이 좀 달러를 잘 버는 나라가 돼서 1달러가 500원쯤 돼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 가서도 마음 편하게 돈도 좀 쓰고 뭐 여행도 즐기는 때가 오기를 바라는 얘기로 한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다 같이 노력해서 한국 돈의 가치가 쭉쭉 올라가는 그런 때가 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1달러 500원 되면. 반대로 미국 애들이 우리나라 돈 벌어가려고 환장하는 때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미국 여행 갈 때 가성비 뭐라 따지겠어요. 좋은 거 찾아서 원하는 대로 즐기면 되는 거잖아요. 좋은 여행 정보? 뚱딴지 같지만 한국 돈의 가치가 올라가는 우리의 노력하고 미래 가치, 이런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여행 정보자들의 진심인 여행을 찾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